리그 순위만 먼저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스물일곱 경기를 치렀고요. 리버풀이 독보적인 실력으로 육십팔 점, 그 밑을 아스날이 쫓아가고 있기는 한데 토트넘도 아직 열한 경기가 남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쫓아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닌가. 지금 보시면 아스널과 맨유를 홈에서 연달아 만나는 경기, 그리고 에버튼 원정만 지나면 나머지는 좀 수월한. 자, 이제 아스날과 북런던 더비 홈경기입니다. 원정에서 삼 대 영 지리누누라는 오명을 씌우게 만든 아스날 갖다 박아보자. Let's go. 자, 시작 일 분인데 하이라이트가 아스날 게, 야! 아, 무슨 일 분 만에! 오, 소니 헤더 땄어요! 케인! 운동! 아! <laughs> 와. 아스날 좋긴 한데 홈이면 잡아볼만해. 어, 가보자. 됐다! 그렇지! 니아카테! 좋아, 좋아. 그렇지! 모라! 제발! 와! <laughs> 근데 아스날이 역습이 좋아. 애들이 좀 빠르고 기민해가지고. 자, 비었다! 라카제트! 와! 케인 다시 들어와. 움직임 좋다. 반대 흥민이. 그렇지! 와! 어제처럼, 어제 국대 경기처럼 골대! 오케이, 오케이. 끝나지 않았다. 됐다. 가자. 그렇지! 그렇지! 자, 온사이드입니다, 이거. 짧은 패스하라고 지침을 했는데. 야, 이것도 중거리 착하면 위험해요! <laughs> 자, 육 점 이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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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손흥민! 자, 아직 사 분 남았는데, 사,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요! 아, 오래된 것 같거든? 뭔가 느낌이 좀 그래. 어, 좀 이긴 지 오래된 것 같은데, 맨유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됐다! 바로! 아, 까비. 야, 바로, 바, 오! 오! <laughs> 아, 옵사이드인가? 와, 페널, 김민재랑 붙습니다. Oh my god. 민재킴? 스킵, 서브. 오케이. 이렇게 가보자. 홈에서 좀 뚜까 패줘야 돼. 자, 토트넘 주전으로 전부 출전을 했고, 기대되는 페네르바체의 선발 명단입니다. 자, 김민재가 중앙 센터백, 메수트 외질이. 야, 페네르바체. 오, 산체스! 아, 이거 이거 온사이드지.
이거 그렇지! 산 길로니 크로스 모라. 아, 모라를 빨리 빼자. 지금 일 대 영으로 만족할 게 아니고 이거 델레알레 들어와야 돼. 오케이, 델레알레 넣자. 진 눌러놔야 돼. 원정에서 터키 빡세단 말이야. 그렇지, 알리! 움직임 지렸다. 마무리 가자. 역구이! 아! <laughs> 야, 야. 아니 이거 골 세레머니를 내가 알리보다 먼저 했네. 오케이, 케인. 아, 이거 옵사이드인가? 야, 골 세레머니를 내가 알리보다 먼저 해버렸어. 세상에. <laughs> 아, 좀 부끄러웠다 방금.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실점까지 하는 건 좀 아니지. 실점은 안 된다. 야, 근데 이건 조금 있잖아. 이건 좀 매치 엔진 돌았다, 그지? 모우라 대신 알리를 넣었고 은돔 대신 로셀소를 선발로 써보면서 변화를 한번 꽤 해보겠습니다. 얘들아, 결승이야. 선수들 마인드는 굉장히 좋아요. 페네르바체는 구스타브 나왔고 민재, 살라이 그대로 나왔어. 크로스 그냥 올려. 크로스 골이다. 알리야, 그렇지! 아, 델리 알리 주도권 좋아요. 지금 반코트 경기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손 들어간다. 그렇지, 마무리 됐. 자, 손 잡았고 그렇지, 그렇지, 케인 됐다. 은도마 하나 보여주자. 케인 좋고 반대 손 알리. 우와, 심상치 않네요 지금 분위기가. 페네르바체가 뭔가 변화를 준 듯한데 에네르 발렌시아, 아르판 진짜 개빡쳐. <laughs> 진짜. 자자자자자, 그렇지. 시간 잘 보낸다. 시간 잘 보내고 스키프. 우와, 또 골대야. 이 시간 잘 끌고 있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골대 좀 빡쳤어요. 엔진 좀 빡쳤습니다. 매치 엔진. 그래도 그걸 다 이겨내고 결국에는 결승 진출하는 손흥민, 그리고 토트넘, 그리고 결승이 아마 로마 오겠지? 마, 로마 아니면 마르세유. 역시 로마가 왔네. 야, 아스날이 사우스햄턴한테 졌으면 이제 우리가 하나 이기면 이 위로 올라가고 아스날을 우리 발밑으로 내려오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자, 브렌트포드 홈인데 로테이션 돌릴게요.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야, 지금 브렌트포드한테 반코트 당하냐 니네? 그렇지, 비디삼십삼. 아, 야, 비디삼십삼 든든해. 이렇게 로테이션 돌릴 잘하고 있지만 스키프, 그렇지! 야, 첫 시즌 첫 여기서 이겨가지고 아스케 됐다. 베바 주고 들어가. 그렇지! 아이씨, 됐다.
거의 바르셀로나 아닙니까? 야, 도티야. 아, 도티 정신 못 차리네. 이러면 살생부 등록 많이 들어가거든, 지금. 골냄새 킁킁 맡고 있고. 자, 또 바르셀로나인 척 하는데, 자, 베르바인이 여기서 엄청난 골 결정력을 보여줬는데, 줬는데, 이럴 때 꼭 옵사이드거든요? 그렇죠. <laughs> 선수가 안 풀리려면 이렇게 안 해야지. 토니, 옵사이드 같은데? 아니라고? 오케이. 일단 자리는 잘 잡았다. 야, 이 새끼야. 안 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울버햄튼 원정 가자. 희찬이 아마 또 못 나와. 오, 희찬이 나갔어? 흥민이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움직임이 날카로워. 그렇지. 그렇지. 전개 좋고 사이드 비었는데 흥민이 마무리. 그렇지! 킹벽했다 진짜. 케인. 알리가? 이거 잡았어요, 알리가! <laughs> 시즌 이십 번째 골. 어, 감독도. 됐다. 주고 들어가. 그렇지. 손 비었다. 네이스. 케인. 와, 이거를! 흥민아. 그래, 넌 욕심 부려도 된다. 지금 이피엘 최다 도움이 손흥민이거든요. 컨퍼런스 결승까지 딱 꽂아줘야 돼. 자, 비디 삼십삼의 프리킥. 우와, 골대! 오히려 이러면, 아, 잠깐만. 레길론 정신 차려야 돼. 비디 삼십삼 저렇게 잘하는데. 자, 손 또 잡았다. 해트트릭 가자! 그렇지! 야! <laughs> 써요. 콘테 실제 경기에도 도어티가 마지막에 왼쪽으로 나와, 나오지 않았나. 손 잡았다! 그렇지! 해트트릭! 결국에는! 오케이. 사 대 일이면 깔끔한 승리입니다. 울버햄튼 그래도 쉽지 않은 팀인데 압도적인 경기력 보여주... 삼 위는 확보를 했어요. 삼 위는 확보를 했고 시즌 초 기세를 올려 이 위를 차지하며 성공적인 시즌을 위한 든든한 토대를 마련해 놨다고 합니다. 초기 예산 팔백칠십사억밖에 안 줬어요. 사고 하나 쳐보자. 됐다! 조로든! 와! <laughs> 야, 슈퍼맨은 조로든이었어.
조로든 다음 시즌 함께하자. 당신은 우리와 함께할 수 있습니다. 어. 자, 모우라 들어가. 모우라 돌파 안 해요. 와! 야, 이건 온. 자, 지금 이제 서른여덟 경기 이피엘 첫 시즌이 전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스날이 결국 이 위로 어, 시즌을 마무리를 했고 토트넘이 삼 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쨌든 챔스 티켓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따냈고 리버풀이 미친 듯한 경기력으로 승점 백 점 가까이 따냈기 때문에 우승 도전은 조금 힘들었다. 어, 그렇지만 별다른 선수 영입 없이 어, 판매만 하면서 리그 삼 위를 거뒀다는 점은 굉장히 고무적이고 꼰대의 첫 시즌은 굉장히 성공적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컨퍼런스컵 결승, 여기서 우승컵을 따내서 토트넘의 무관을 꼰대가 끝을 낼 수 있느냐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로마와 할 텐데 솔직히 좀 긴장돼. 왜냐, 우리 윙백을 지금 도어티 써야 되거든. 여기가 그냥 에메르송이었다 이러면 사실 걱정 안 됐을 텐데 도어티라 좀, 고, 아, 좀 걱정돼. 그렇지만 내색하지 않겠습니다. 선수들한테 내색하지 않고. 자, 이러면은 지금 베스트 십일 다 선발한 거고 베르바인 어차피 못 뛰기 때문에 요리스, 유종의 미를 거둬라 여기서. 어. 자, 로마와의 컨퍼런스 리그 결승 우승컵 따내러 가자. 자, 로마가 파트리시우, 칼스도르프, 만친, 이바네스, 비냐, 펠레그리니, 크리스탄테, 짜니올로, 미키타리안, 엘샤라위, 에이브라임. 야, 거의 뭐 베스트. 야, 너무 빨리 튀어나왔다. 너 누구냐? 레길론이냐? 아, 레길론 요즘 불안해! 우와! 아! 야, 뭐하냐? 웃어? 우, 웃어? 끝나고 이야기하자. 야, 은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어, 델리 됐다! 그렇지! 완벽하게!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만 넣는다. 벌써 두 골 넣었잖아, 우리가 다. 로마는 한 골도 못 넣는 거야. 은돔 너도 마찬가지다. 크게 다르지 않아. 손 잘 잡았고. 레길론 가자. 델리야. 아우. 케이야. 그렇지! 역전 성공하는 토트넘. 난 믿었다. 자, 우리 선수들 믿었어요. 잘 만들었다. 자, 이러면 이 대 일 아니죠. 삼 대 영입니다. 왜냐, 은돔벨레가 골을 넣었기 때문에. 자막 오류입니다, 여러분들. 삼 대 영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빡치니까. 리그 때 잘해줬으니까. 자, 이제 로셀소 들어갔으니까 빈틈은 없다고 봐야 되고, 손 잘 들어갔다. 마무리. 그렇지! 무너지는 로마. 어차피 상대가 안 되는 전력 차이, 그리고 감독의 차이. 지금 토트넘 팬들 지금 흥분하고 지금 소리 벗고 팬티 지르고 난리 났습니다. 우승컵 구경한 지 기억도 안 나거든.
자, 방금 댓글에 팩폭이 하나 날라왔습니다. <laughs> 에프엠의 과대평가는 토트넘. 맞아요. <laughs> 오케이. 야! 이건 진짜 엔진 빠방하게 돌아가. 오, 골리! 자, 십 초! 십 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토트넘의 우승컵을 꼰대가 첫 시즌 만에 가져옵니다! 다 같이 즐깁시다, 우리. 자, 지리뉴 사단, 꼰대 사단의 코치, 우리 스카우터분들, 시청자분들, 코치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컨퍼런스컵 우승컵 차지하면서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삼 대 일 아니에요. 사 대 영입니다. 은돔벨레가 골 넣었어요. 전부 토트넘 골입니다. 압도적인 승리 좋습니다. 자, 이 순간을 즐겨라. 자, 박수 주세요, 여러분. 제가 두 번째 시즌 시작되면 가장 먼저 데려오고 싶은 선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적을 지금 실행시키겠습니다.